무당을 이용하는 사람들.
아, 근데 이 잘 되면 그 선생님이 빌어준 덕이 아니고 잘 되면 내 탓, 안 되면 무당 탓. 음지에서 양지로, 양지까진 못 가도 그늘에선 조금 벗어나 보고자 해서 유튜브를 시작한 것도 있고, 많은 분들은 아니지만 일부 약간의 소수인 분들이 약간 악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신의를 좀 많이 봐주실 거야. 그래서 새벽에도 막 연락들을 해요. 아침 일찍도 연락들 해요. 미쳐 죽어요, 진짜. 네, 안녕하세요. 영금아씨 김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좀 충격적인 얘기도 많이 들어서 이거를 한번 얘기해보자 라는 취지에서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네. 네. 뭐야? <laughs>
무당을 이용하는 사람들.
아, 근데 이 무당 선생님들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신데 다는 그렇진 않고요. 근데 과연 저만 이런 것들을 많이 경험을 할까? 과연? 내가 뭐라고? 막 이런 생각까지는 했었거든요. 근데 처음에 유튜브를 찍으려고 마음을 먹었던 게 뭐냐면, 무당 선생님들이 음지에 너무 많이 계시기도 하고, 잘 되면 그 선생님이 빌어준 덕이 아니고 잘 되면 내 탓, 안 되면 무당 탓, 이렇게 손가락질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았어서 음지에서 양지로, 양지까진 못 가도 그늘에선 조금 벗어나 보고자 해서 유튜브를 시작한 것도 있고, 그러다 보니 저도 뭐 광고 효과도 기대하는 것도 있기도 하고요. 사실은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 그런 것 때문에 찍게는 됐는데, 유튜브를 찍는다는 이유만으로 해서 많은 분들은 아니지만 일부 약간의 소수인 분들이 약간 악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물어볼 거 다 물어보세요. 그리고 한 번 점 보고 가셨을 뿐이에요. 근데 마치 저를 다 알고 있다는 듯이, 그리고 저 선생님은 유튜브에 선하게 나왔으니까 내가 해달라는 건 다 해줄 거야. 얘기 다 들어줄 거고 나를 약간 좀 특별하게 생각할 거야. 신의를 좀 많이 봐주실 거야. 그래서 새벽에도 막 연락들을 해요. 아침 일찍도 연락들 해요. 미쳐 죽어요, 진짜. 제가 스케줄이 없이 그냥 빈둥빈둥 노는 사람이라면 친구 대하듯이 아 그랬어 저랬어 할 수는 있겠지만, 저도 할 일이 너무 많은 사람이고 기도도 해야 되고 신도분들도 빌어드려야 되고 그리고 제 손님들도 봐드려야 되고 할 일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일일이 다 신경을 써드린다고는 해도 부족하단 말이에요, 사실은. 그리고 다 그분들의 사연을 다 들어드리고 싶어도 그럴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냥 물어본답시고 다 물어보시는 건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정말 초집중을 해서 신령님들 말씀을 전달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그냥 사람으로 보는 건지, 저 물론 사람은 맞아요. 근데 그냥 사람이 덕담해주듯이를 듣는 건지 문제를 만들어서 와요. 그래놓고 이제 잘못됐다 뭐했다 이렇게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게 유튜브에 출연을 해서 유튜브를 봤더니 내가 좋아요도 눌러주고 구독도 눌러준 난데 나 때문에 먹고 사는데 나한테 이렇게 하시면 안 되지 않냐. 본인 공수 다 틀렸고 나 지금 상황 안 좋아졌다. 근데 그렇게 얘기하신 분들이 어느 분들이냐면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공짜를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면 제가 잘 되면 이거 뭐 상담한 거랑 기도 비용 다 드릴 거예요. 제가 지금 굉장히 안 돼서 못 드리는 것 뿐이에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근데 제가 돈을 바라고 했다면 저를 그러면 전세를 내시거나 월세를 내실 거면 저한테 신령님처럼 그럼 큰 금전을 올리시든지요. 빌리시는 값을 지불하세요. 제 시간을 뺏으실 거면 제 시간에 대한 값을 지불하세요 하는데도 제가 잘 되면 해드릴 거예요. 근데 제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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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바래서 그러는 건 아니잖아요. 이 사람이 걱정이 되고 마음이 가니까 해드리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너무 선하게 하면 안 되겠다. 다 받아들이면 안 되겠다. 마음이 점점 다치는 거예요. 좋은 취지로 유튜브를 찍었고 좋은 취지로 사람들을 보듬어 주려고 노력은 했지만 아니신 분들에 의해서, 그리고 탓하시는 분들, 잘 됐지만 자기가 원하는 쪽으로 잘 되지 않았다고 해서 탓하시는 분들로 인해서 마음이 다치는 거예요. 그러면 손해보시는 분들은 누구냐면 앞으로 저를 만나러 오실 분들은 손해죠. 그분들로 인해서. 제가 충분히 도와드릴 수도 있는 분들인데 제 혜택은 못 받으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피해를 줄이고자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들은, 제발 사람이 마음을 열고 수용하는 마음으로 좀 생각을 했다면 권리인 줄 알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권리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저를 이용하려고 하지도 마시고 저뿐만 아니라 다른 무당 선생님들한테 가셔서까지 이런 많은 피해를 주지 마세요. 그분들 정말 힘드시고 힘들게 기도하시고 남을 위해서 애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무당 선생님들은. 근데 일부의 분들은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 그거 해야지 돈을 버는 거지. 돈 받고 남 빌어주는 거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laughs> 식당 가서 저기요 김치찌개 하나요? 밥 다 먹고 그냥 나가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맛없다고?
범죄잖아요. 돈을 안 내는 게 범죄잖아요. 물론 이게 장사는 아니지만 누구나 다 그만한 노력의 대가는 지불을 한단 말이에요. 그게 세상의 이치잖아요. 사회생활에서. 근데 기도하시는 분들인데 봉사하는 생각으로 그냥도 해줄 수 있잖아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돈 내시는 분들은 왜 내는 거예요? 이게 약간 공평성이 없는 거잖아요. 돈 내시는 분들은 아유 우리 선생님 진짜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해주시는데 제가 너무 감사하고 죄송해서 신령님 전에 이렇게 해서 촉값 드리고 싶습니다. 촉값이 얼마예요? 그것보다 더 드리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사람들은요, 그분들 마음과 이분들 마음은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게 참 문제가 되는 게 있고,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다른 무당 선생님들도 말 못하는 이런 사람들을 부딪혀야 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좀 고민하시는 선생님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사람이 어려운 줄 알고 무서운 줄 알아야 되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웬만하면 기본적인 양심과 기본적인 예의를 좀 갖춰서 오셨으면 좋겠어요. 사람 마음이 간사하다 보니까 탓하는 마음이 굉장히 큰 것 같고, 그리고 탓할 대상이 없으니까 잘해주는 사람들한테 탓할 대상을 삼고 탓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정말 자기를 위해서 빌어주고 진심으로 하는 사람들이 본인들을 등진다면 그때 돼서는 어떻게 하실 건데요? 그때 돼서는 또 잘못했다 죄송하다면서 또 빌어요. 또 와서 빈단 말이에요. 과연 그분들은 잘 먹고 잘 살까요? 신뢰를 잃었는데. 그러니까 소 잃고 외양간을 잃는 격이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웬만하면 예의 범절, 그리고 양심 웬만하면, 그리고 화나 감정은 웬만하면 선생님들한테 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